오늘은 제 친한 동생을 모셔서 뭐라 그래. 그림을 얘가 그리고 제가 맞추는 걸 해볼 거예요. 네.
내일 올리진 않을 겁니다.
김땡땡씨, 네, 그려주세요.
아니, 그냥 제 이름을 말하세요.
아, 네, 김도경씨, 네, 그려주세요. 네, 전 안 보고 있겠습니다.
너무 대놓고 말해. 어? 어.
전 안 보고 있겠습니다.
어떤 주제로?
동물. 처음엔 동물 주제 시작합니다.
그래. 그냥 보고 있어도 상관없잖아. 동물. 내가 그림 그리는 게 안 좋은 거야.
아, 네. 김도경씨가 상당히 그림을 못 그려서요.
아, 걔가 막 저기 나보고 너무 막 그러니까 막 공부도 잘하고 걔가 성격이 좋고 막 그래갖고 니 짜증난대.
약간 이상한 그림인데.
그러니까 어이없잖아, 솔직히.
이거 지구상에 있는 거 맞습니까?
완전 어이없고
너무 심하잖아, 그 말은.
아, 그러니까 맞냐고요?
응.
네.
나를 막 시샘. 아니 그러니까 막 뒷밟아. 아 모르겠어.
나 잘못 그렸어, 나. 연필을 가져오지 못했어. 아, 지금.
네, 이게 급작스럽게 찍는 동영상이라서요. 네, 양해 바랍니다. 네, 양해 바랍니다.
큰 의욕이 없어.
네, 오! 되게 귀여운 그림인데요. 네. 잘 보시면, 네, 여기, 이렇게, 네, 여기에 깜찍한 귀와 여기 동그란 눈. 네, 고양이라고 하기에는,
어우, 야.
네, 이것은 고양이입니다.
속 터져.
맞습니까?
맞습니다.
네, 고양이 써주세요. 네, 글씨체도 참 안 좋습니다. 김도경 씨는.
저기요?
네, 하시죠.
죽을래요?
아, 아니요.
이따 이 영상 다 찍고 두고 봅시다.
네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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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
죽습니다. 됐다.
1, 네, 5가지 문제를 낼 겁니다.
고양아 잘가. 아, 치유.
네, 이제 다른 걸로.
이거는
네, 1, 1, 이거 종이 펴서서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그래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
됐어. 아, 뭐가 죄송한 거야? 이 사람 뭐야? 아, 이건 다른 주제 같다. 나 동물 싫어.
네, 식물. 네, 지금 충전기를 뺐습니다. 이렇게 처음엔 고양이를 그렸고요.
나 식물을 잘 모르는데.
고양이 한 문제 맞췄습니다. 네, 그럼 무슨 주제 하시고 싶습니까? 캐릭터?
좋아. <laughs>
네, 캐릭터 시작합니다.
영화에서 나왔어? 힌트는?
아, 코가 막히네. 근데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. 아, 딱 머리만 봐도 알겠네. 네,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살짝 이쪽으로. 고양이나 감상하시죠.
그게 좋아하지도 않고 막 말하는 사람 내가 제일 싫어하거든. 남의 얘기잖아.
아, 네.